아, 이거 언제 다 해? 우리 과 과제 장난 아니라고 듣긴 했는데 진짜 개 많네. 미친 듯.
많이 힘들어?
어?
시원해?
야, 그거 말고 좀만 더 밑에.
여기?
어.
나 이러다 막차 놓치겠다. 내일 봐. 얘들아 안녕.
어, 야, 가.
어,
뛰어, 뛰어.
쟨 저러고 가냐?
그러게. 아, 그건 좀.
시도 때도 없이 찾아오는 저 불청객들, 바로 저것들이다. 좀 꺼져! 둘, 셋!
나 그냥 여기서 자고 가면 안 돼?
여기 무슨 호텔인 줄 알아? 아, 빨리 집에 안 가? 야, 너도 가. 일어나, 빨리. 아, 빨리 일어나, 민아.
아, 이제 진짜 너무하네. 진짜 서운하다, 너.
아, 왜? 혼자 있으면 외롭잖아. 같이 있어줄게요.
아, 필요 없다고! 꺼져 가. 왜 이렇게 찡찡. 너 빨리 신발 챙겨서 가고.
아, 진짜 서운하다, 너 진짜.
어? 알았어, 조심히 들어가. 어, 딴 데.
서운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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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잘 가.
서운하다.
아, 진짜 안 꺼지냐고! 아, 너희도 진짜.
밥 뭐 먹지?
아, 과제 진짜 많다. 오늘도 밤샘 각이네.
아니, 교수님들 자기들끼리 얘기도 안 하냐고. 아, 어떻게 기한이 맨날 겹쳐? 자기들 과제만 있는 줄 아나 봐. 아, 나 진짜 짜증나.
야, 잠깐만. 우리 이렇게 하자. 일단 피자 쿠폰을 다 줘봐, 하나씩.
쿠폰?
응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꺼내는 거야. 하나, 둘, 셋! 자, 강민아 세 개, 이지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오, 열 개!
오, 오늘 드디어 쿠폰으로 피자기?
기기기기기기!
야, 내가 순애 아니냐? 내가 다섯 개잖아.
나 친구끼리 그러는 거 아니야. 서운하다, 너.
선배님, 선배님 과제 다 하셨어요?
어?
아니야, 아직 다 못했어. 안 그래도 지금 랩실 가서 하려고.
어, 그럼 저랑 같이 해요.
역시 하준 선배답네.
알아? 우리 과 선배야?
찌디과 하준 완전 유명해. 금수저에다가 선배 따라다니는 여자도 되게 많대. 또 노는 것도 좋아하고. 근데 또 공부는 잘하는 모양이더라. 교내 공모전도 휩쓸고. 약간 재수없는 캐릭터라고 해야 되나?
넌 그런 얘기 다 어디서 주워 듣는 거야? 나한테 관심 좀 가져.
뭐래. 야, 내가 왜 너한테 관심을 가져야 돼?
내가 너 좋아하니까.
이런 식으로 고백하는 사람 본 적 있냐?
아니, 처음 봐.
진짜라니까? 왜 안 믿어주냐고! 왜 말을 해도 안 믿어주냐고!
아, 다 했다.
진짜? 벌써, 벌써 다 했어?
쉬운데? 나 먼저 간다.
도와줘.
누구세요?
아! 아, 피피티! 아, 진짜 망했다.
날라갔네. 날라갔어.
아싸. 피자 온. 갔다 올게. 피자 먹자.
야, 근데 콜라는?
아, 쿠폰으로 시키면 콜라 안 준대.
야, 그럼 네가 사왔어야지. 차민규, 너 똑바로 안 할래?
내가 왜?
아, 빨리 가서 사와.
야, 됐어. 내가 사올게.
진짜?
금방 갔다 올게. 나 오기 전까지 뜯지 마라, 너네.
알았어.
갔다 올게.